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부천시 심곡동에 위치한 도시형 아파트입니다. 오늘 영상을 통해서 보실 현장은 심곡동 도시형 아파트 쓰리룸 세대입니다. 실평수는 이십오 평, 전용 면적은 이십삼 점 팔 평입니다. 일 개동 십사 층 삼십육 세대 분양 중에 있습니다. 삼 층에서 십 층은 오피스텔 등기, 십일 층부터 십사 층은 주택 등기이며 주차장은 세대 기준 백 퍼센트 제공됩니다. 소사역이 도보 팔 분, 부천역이 도보 십 분 소요되며 시흥 아이씨 진입에 십 분, 서울 진입도 십 분 소요됩니다. 인근에 위치한 다수의 학교는 도보 통학이 가능하며 편의점, 마트, 카페, 부천역 로데오거리 인프라를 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. 현관 전실에는 전신 거울 도어가 달린 신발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거실로 들어가 보면 넓은 공간을 확보하여 여유있고 편리한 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그레이톤과 나무톤의 안정감 있는 색감의 조화를 볼 수 있고 엘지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 옵션으로 제공되어 쾌적함이 확보되어 있습니다. 헤링본 패턴 마루를 시공했으며 넓고 고급스러운 주거 환경을 경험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. 넓은 공간을 확보하고 있는 디귿자형 주방도 넓은 조리 공간을 확보하고 있는 데다가 다수의 수납 공간까지 제공되므로 주방 사용 환경에서 만족스러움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. 넓고 깔끔한 환경의 거실 욕실입니다. 안방은 에어컨을 설치하여 어느 방보다 더 쾌적한 환경을 선사합니다. 파우더룸으로 사용할 만한 공간이 확보되어 있고 안방 욕실도 제공됩니다. 서브룸으로 제공되는 두 번째, 세 번째 방은 모두 넉넉한 사이즈를 보여주고 있으며 세 번째 방의 경우 베란다까지 연결되어 있습니다. 분양 및 상담 문의는 위에 있는 번호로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